그러니까 이거는 조립 PC 시장에도 경종을 울릴 거고요. 게임 콘솔 시장에도 경종을 울릴 겁니다. 여러분 플스 왜 쓰시나요? 플스는 소프트웨어 독점작이 굉장히 괜찮은 게 많잖아요. 만약에 스팀 머신이 히트를 해서 독점작이 비슷한 시기에 스팀 머신으로 풀린다. 그러면 굳이 왜 플스를 쓰죠? 그리고 플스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게이밍에 대응이 잘 안 돼 있죠. 근데 이 스팀 머신은 당연히 클라우드 게이밍 그리고 브이알에도 대응이 됩니다. 스팀 프레임이라고 브이알까지 같이 출시를 해요. 그래서 스팀 머신이 히트하면 이제 몇 가지 업체들한테 영향을 미치겠죠. 조립 PC 시장, 그리고 엔비디아한테도 영향을 줄 거고요. 물론 엔비디아는 지금 AI 하느라 게임 시장을 이제 많이 노리진 않고 있지만 어쨌든 엔비디아한테도 영향을 줄 거고 피에스파이브, 엑스박스에도 영향을 줄 겁니다. 그러니까 윈도우 회사, 마이크로소프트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. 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생산성 작업이 가능한데 게임까지 가능하다 하면 맥에서는 사실 게임을 하는 경우가 별로 없잖아요. 그러니까 맥 쓰는 분들, 저도 맥을 쓰는데 맥 쓰는 분들은 맥만 쓰는 경향이 조금 있어요. 있지만 시장의 균열을 내지 못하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.
빠르게 변하는 AI 시대에서 살아남는 법 궁금하시죠?